아이고야. Last. Last, last, last. 그래서 이거 알겠죠? 길이가 가장 길 때 각도 가장 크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면
그 가장 긴 변의 대각이 가장 큰 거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거기 내가 볼 때는 어, 팔 번 문제랑 구 번 문제 이거 빠르게 하고 뒤에 넘어가서 이따 일일 테스트 보자. 아시겠죠?
네.
자, 팔 번부터 빠르게 볼게. 여기 좀 빨리 할 거야. 자, 삼각형 에이비씨래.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으시고, 자, 사인 A 대, 자, 사인 B 대, 자, 사인 C가 지금 칠 대 삼 대 팔이라고 했어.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어? 아, 얘네들은 이거랑 대응된 A, B, C의 비율도 역시 얼마? 칠 대 삼 대 팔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시겠죠? 자, 근데 각 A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삼각형 하나 소환을 해볼게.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고 해볼게. 그럼 얘가 칠 대 삼 대 팔인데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각 A의 크기를 구하래. 자, 이 각 A 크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자, 코사인 A는요. 자, 두 배 아닌 거 두 개. 팔 곱하기 삼에 팔 제곱 육십사, 삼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칠, 칠에 사십구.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만 맞춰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빼면 마이너스 사십, 얘에서 얘 빼면 이십사 분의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이렇게 되니까 팔, 삼, 이십사니까 이렇게 나눠서 코사인 A는 얼마? 이분의 일 이렇게 되시겠죠? 자, 코사인 이분의 일이 되는 예각부터 둔각까지의 값은 얼마? 육십 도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 몇 도다? 자, 육십 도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도를 얘기할 때 육십 도가 아니라 삼분의 파이라고 대답해 주는 게 좀 더 낫겠죠? 삼분의 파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구 번하고 뒤에 이제 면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자, 구 번도 중요하니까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자, 사인 A가 있고 그 다음에 이의 코사인 B, 그 다음에 사인 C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게 성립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가? 라고 했죠? 자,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얘랑 얘랑 얘가 성립할 때 라고 했는데, 야, 봐봐. 우리가 길이에 관해서 뭔가 어, 길이가 뭔가 같다 이런 거는 해본 적이 있다는데 각을 가지고 이렇게 A각, B각, C각, 사인, 코사인 이렇게 해가지고 해본 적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자, 여기 뭔가 삼각 B값이 나와. 이렇게 삼각 B에 관한 뭔가 에이비씨 이런 식이 나오면 이걸 항상 뭘로 바꿔라? 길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길이로. 오케이? 자, 근데 길이로 바꿀 때 아까 뭐가 있으면, 자, 사인은 사인 법칙 있었어. 자, 사인 A분의 A가 이알이었으니까, 자, 사인 A는 내가 이렇게 얹어주시면 이알로 나눠주시면, 자, 따라서 사인 A는 어떻게 된다? 얘가 이알분의 A가 된다. 이렇게 되셨잖아. 그치? 그럼 바꿔볼게. 자, 주어진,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는? 이알분의 A는요. 자, 두 배 코사인은 냅두고 얘는 어떻게 돼? 이알분의 C로 바꾸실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근데 코사인으로. 그렇다면 얘는 가만히 놔둬야 되느냐? 아닙니다. 얘도 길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코사인은 뭐였죠? 각 세 개의 길이를 알면 얘로 코사인, 각도를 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치? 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B가 아닌 다른 거. 두 배에 A랑 C가 있고요. 자, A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요렇게 써주시면 행복하시겠죠? 오케이? 얘로 이거 바꿔 써볼게요. 그럼 얘는 이에이씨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알 날라가고 이알 날라가고, 자, C 날라가고 C 날라가고 E 날라가고 E 날라가면 A 이렇게 얹어주시면, 자, A제곱은요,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되시고, 자, 날라가고 날라가면, 자, C제곱이 뭐가 돼? B제곱이 되셔야 됩니다. 자, C랑 B는 모두 다 양수이기 때문에 C랑 B가 같다 이렇게밖에 안 되시겠죠? 자, 삼각형인데 C랑 B의 길이가 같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이게 여기서 가장 어렵게 나올 수 있는 유형이 약간 이런 유형이야. 이런 유형. 근데 다 뭘로 해라? 길이로 바꿔라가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우리는 길이밖에 몰라요. 길이로 바꿔라가 핵심 키포인트고, 자, 넘어가서 이제 거기 이제 이백십일 쪽에 삼각형의 넓이 있습니다. 자, 이제 어 거기 삼각함수의 활용 단원의 이제 마지막 마지막 단원입니다. 마지막 단원. 자, 하지만 여기 삼각형의 넓이 단원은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과정이어서 마지막 정리 한 번만 해주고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알겠죠?
알아요?
또 모르실까요? 자, 일단 거기, 자, 삼각형의 넓이에다 별이 다섯 개 쳐놔.
모르겠어요.
자, 삼각형의 넓이가 있어. 자, 삼각형의 넓이가 있습니다. 넓이. 자, 삼각형의 넓이. 자, 이 친구가 있는데, 자, 우리 이 친구 한번 보시도록 할게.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일단 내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돼 있고, 자, 이 길이가 A, 이 길이가 B, 이 길이가 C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면적을 구하래, 면적. 자, 저 면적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면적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면적 S는 이분의 일에, 자, 우리 뭐 하라면 돼? 두 변의 길이랑 그 다음에 끼인각 하나 알면 되죠. 그쵸? 오케이? 그럼 두 변의 길이랑 끼인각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는데 하나만 써볼게. 그럼 얘는 A 곱하기 C에 사인 얼마? B. 사인 끼인각.
사인 B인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건 할 줄 알잖아. 알죠? 어, 이건 알고 계셔야 돼. 모르면 지옥 갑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건 안다고 가정을 하고, 자 봐봐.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선생님 둔각일 땐 다르게 배웠잖아요. 아니라고. 다 똑같이 하면 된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울 땐 A, B랑 여기 보통 세타 이렇게 있으셨죠? 이 면적도 어떻게 하면 돼? 이분의 일에 A랑 B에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저 둔각은 모르는데요? 사인은 짝꿍이랑 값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짝꿍으로 대신 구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야, 그 밑에 여기 그 밖에 삼각형의 넓이 공식 이렇게 세 개 있거든? 세 개에서 일 번은 솔직히 나도 잘 안 써. 헤론의 공식이라 했는데 이거 나도 안 쓰니까 이거 그냥 뭐 그냥 알고 싶으면 알고 몰라도 돼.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몰라도 돼. 근데 거기 밑에 이 번, 삼 번 거기다 별표 쳐놔. 그럼 무조건 알아야 돼. 자, 이 번, 삼 번에 별이 다섯 개 쳐놓으세요. 자, 빨리 쳐놓으세요.
저, 쳤어요.
자, 별이 다섯 개입니다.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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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뭐 할 수 있냐면, 자, 지금 내가 여기 세타로 놨지만, 야, 여기가 A가 되려면 여기가 A, B가 되려면 여기가 B, 여기가 C여야 되겠죠? 그럼 세타는 각의 입장에서 보면 사인 C잖아, 그치? 오케이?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우리 사인 C분의 C는요, 얘가 어떻게 돼? 이 R이 되시잖아, 그치? 그러면 사인 C는 내가 뭐, 뭐, 이 알을 아래로 내리면, 자, 이 알분의 C는 사인 C가 되시겠죠? 그럼 얘 바꿔볼게요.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에 A 곱하기 B에 얘가 이 알분의 C로 바뀌잖아. 새로 태어났어, 이렇게. 그러면 에이비씨가 어이 깔끔해졌네. 사 알분의 에이비씨가 뭐가 된다? 우리가 면적이 됩니다. 면적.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삼각형의 면적을 줬는데, 자, 이렇게 줄 때가 있어. 자, 삼각형 바깥에 이렇게 외접하는 외접원이 계시고요. 자, 이 길이가 A, 이 길이가 B, 이 길이가 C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 이렇게 쳐봅시다. 자, 이렇게 주셨을 때 이 면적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다? 얘는 사 알분의 에이비씨와 같습니다. 이건 거의 안 나오긴 하거든. 근데 가끔 나오면 다 틀려. 모르니까. 어. 그래서 어, 사 알분의 에이비씨 이런 공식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보다 자주 나오는 거 하나 언급해주고 이제 사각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보다 자주 나오는 거 무조건 알고 계시죠? 그 밑에 있는 내접원입니다. 내접원. 자, 내접원이면 자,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에 원이 이렇게 어떤 삼각형 바깥에 이렇게 어, 내접하고 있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우리가 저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실 건가 이건데, 자, 얘는 아이디어가 뭐냐면, 일단 집중해보세요. 자, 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어, 반지름과 중심.
중심과 반지름이죠. 중심을 찍어놓으면 반지름을 근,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거 몇 개 있어?
어, 이거 세 개요.
그렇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다 접하고 있으니까 내가 선을 그어주면 무조건 접할 땐 수직, 접할 때 수직, 접할 때 수직. 전부 다 반지름 알알알로 다 같으실 겁니다. 이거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길이가, 자, 지금 너가 지금 내가 묻는 말에 하나하나씩 대답이 되잖아, 그치?
네.
이게 잘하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B, 그 다음에 이 길이가 C 이렇게 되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만약에 줬어. 그랬을 때 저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잘 봐봐. 살짝 발상을 바꿔보는 거야. 이렇게 보조선들을 그어 있다고 한다면, 야, 일단 얘 내심이잖아. 얘 뭐야?
같아요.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네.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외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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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고 싶어. 그럼 봐봐. 이 면적은 요 삼각형의 면적과 이 삼각형의 면적이 어떻게 해? 자, 이분의 일에 밑변 A 곱하기 R이죠? 에이알. 자, 그 다음에 저 삼각형의 면적 얘는 어떻게 돼? 더하기 이분의 일에 B 곱하기 R, 비알. 자, 마지막 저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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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의 면적 어떻게 해? 이분의 일에 씨알. 다 더하면 어떻게 돼? 얘는 좀 묶어보자. 이분의 일 R로 묶이니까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R을 좀 뒤로 묶어볼게. 그러면 여기 뭐가 돼? 아, 이렇게도 내가 뭘 구할 수 있지? 삼각형 면적을 구할 수 있고, 자, 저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무슨 의미를 가져? 얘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가지시죠? 둘레의 길이. 이렇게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R은 뭐야? 내접원의 반지름. 오케이? 이거 공식을 외워둬야 돼. 아시겠죠? 이건 알죠? 몰랐으면 지금 알면 돼.
네.
아시겠죠? 음. 이제 몰라도 안다 그래?
와, 알아요.
어, 알죠? 오케이. <laughs> 어, 몰라도 안다고 해야 돼. 안 돼, 안 돼. 여기 더 이상 모르면 안 돼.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 끝났고 이제 사각형하고 문제 몇 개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앞에 배웠던 거에 그냥 연속선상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아요. 자, 두 번째 사각형의 넓이가 있습니다. 사각형의 넓이. 자, 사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자, 평사일 때, 평사. 자, 평행사변형일 때는 자, 우리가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길이가 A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B라고 해볼게. 자, 그럼 평행사변형은 어떠냐면, 봐봐. 얘랑 얘랑 평행하시고 길이가 똑같잖아. 여기도 A야. 오케이? 그 다음에 저 밑에 얘랑 얘도 길이가 똑같아. 평행하면서. 그럼 여기가 B면 여기도 B잖아. 그치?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이 면적이랑 이 면적은 무슨 동? 합동이겠죠. 오케이? 자, 근데 우리한테 보통 이걸 줄 때 뭘 주냐면 요 각을 세타했죠. 요 끼인 각을. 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저 사각형의 면적은 자, 일단은 저 삼각형 면적에 두 배 때리면 되잖아, 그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두 변의 길이랑 끼인 각까지 있네. 그럼 이분의 일에 A, B에 사인 세타 이렇게 해놓치고, 이런 게 몇 개? 두 개 필요한 거니까 이만큼 없애주시면 얘는 뭐가 돼? A, B 사인 세타가 되시겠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외운다기보다는 평행사변형은 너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아, 이 삼각형의 면적 두 배 때리면 되겠구나, 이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훨씬 더 이로울 거야. 아시겠죠? 정신건강에 훨씬 이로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반적인 삼각형일 때 평행사변형도 포함하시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인 삼각형을 막 줬어. 그냥 평행사변형일 수도 있고 사다리꼴일 수도 있고 막 줬는데, 자, 저기처럼 두 변의 길이랑 끼인각을 준 게 아니라 좀 다르게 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은 거 우리가 뭐라 불러? 무슨 각선? 대각선이라 부르죠? 그럼 여기 대각선 하나 또 줬어요. 이렇게. 요 길이가 지금 B래. 자, 얘가 B면 이 길이는 A겠죠? 그 다음 요 끼인각을 세타 이렇게 주신 거야. 그때 자, 이 면적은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이분의 일에 에이비 사인 세타입니다. 오케이? 자, 이거 왜 그런지 이유도 알면 좋아. 아시겠죠? 누군가 물어본다면 당당하게 대답을 하세요. 자, 내가 지금 B랑 길이가 똑같고 평행한 선을 한번 그어볼게. 이렇게. B랑 길이가 똑같고 평행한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그 다음에 저기 A랑도 길이가 똑같고 평행한 선을 한번 그어볼게. 이렇게. 여길 지나면서, 여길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놓으시면, 자, 이 길이 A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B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야, 그럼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고, 여기 막꼭지가 아니니까 여기도 세타죠. 오케이? 세타, 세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아, 아까 이렇게 그려놓고 나니까 뭐가 돼? 아까 평행사변형 면적 구하는 거랑 똑같잖아, 그치? 근데 내가 봐봐. 자, 이분의 일에 저 완, 완전 큰 걸 구해보면 에이비 사인 세타에 두 배 때리면 이렇게 된 게 평행사변형의 면적이잖아. 이 전체. 전체 면적이야. 근데 내가 다 필요한 게 아니야. 봐봐. 얘는 얘랑 합동이지. 얘는 얘랑 합동이지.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여기랑 합동이죠. 또 여기는 여기랑 합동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이 반만 필요한 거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왜? 이만큼, 이만큼이잖아. 반만 필요한 거죠? 전체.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된다. 아시겠죠? 어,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나요? 자, 이제 뒤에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넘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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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내용은 끝났고, 자, 이제 just five minute 남았는데 일, 이, 문제 몇 개 있냐? 삼, 사, 네 개밖에 없네. 자, 빠르게 해봅시다. 자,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 이걸 다 나갔네.
어, 그래 나간 게 신기하네요.
다른 데는 더 빨라. 우리가 좀 그래도 좀 느린 거야.
그런 거야.
자, 십일 번 삼각형의 넓이 있습니다.
자, 삼각형의 넓이는, 자, 일 번만 한번 해볼까? 자, 일 번에서 뭐라 했냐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일단 그리고 시작해. 밑줄 본전이야. A, B, C가 있는데 A의 길이가 십이고 B의 길이가 팔이라고 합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얘 넓이가 이십 루트 삼이래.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얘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자, 이십 루트 삼은 어떻게 나온 친구야? 얘는 이분의 일이에요. 두 변의 길이 팔 곱하기 십에 사인 끼인 각이죠? 사인 C 이렇게 되십니다. 오케이? 그때 얘가 C를 구하래. 그럼 봐봐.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사 되고 사십 논아주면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 사인 C가 되시겠죠?
육십 도요, 선생님.
그럼 C는 몇 도?
육십 도요.
육십 도가 되십니다. 육십 도. 오케이? 춥다고?
아니요.
어, 그래?
아니, 제가 육십 도요.
아, 육십 도라고 했어? 어, 오케이. 이렇게 되십니다. 그 다음 다시 다음 문제. 자, 거기 세 변의 길이를 할 때 세 변의 길이. 자, 십이 번에다 별표 쳐놓고 이제 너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십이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십이 번. 자, 십이 번. 자, 삼각형의 넓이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이렇게 돼 있으시고, 자, 이 길이가 지금 오고요. 그 다음 B의 길이가 칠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팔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넓이. 자, 세 변의 길이 알았으니까 우리가 코사인 하나 찾을 수 있죠. 어떻게 할 수 있어? 뭐 아무거나 자꾸 한번 풀어볼까? 뭐 이런 걸로 해볼까? 여기 코사인 B 한번 보여줘. 코사인 B는, 근데 이게 살짝 아쉬운 게 약간 랜덤이야.
음.
가끔 뭐 하나 잘못하면 엄청 어렵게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그냥 일단 해볼게. 아시겠죠? 코사인 B는 어떻게 하면 돼? 자, 요 각은 아닌 거 두 개. 두 배 팔 곱하기 오분의 팔의 제곱 육십사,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칠칠에 사십구 이렇게 되니까, 자, 얘는, 자, 얘에서 얘 빼면 얼마? 마이너스 이십사. 얘에서 얘 빼면 사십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나오겠네요. 약분해주시면 코사인 B는 이분의 일이래. 그럼 얘는 몇 도? 일단은 육십 도가 되셔야 되겠죠? 영 도부터 백팔십 도 사이에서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될 수 있는 건 육십 도밖에 없어요. 음수는 안 돼요. 부호가 달라지잖아, 그치? 근데 육십 도인데, 자, 구하라고 하는 삼각형 넓이라고 했으니까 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 자, 이분의 일에 삼각형 면적 S는 이분의 일에 에이비 오, 팔에 사인 끼인 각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해주시면 날라가고 날라가고 이 돼서 답은 얼마? 십 루트 삼 요렇게 되시겠죠? 그래서 십 루트 삼이 우리가 원하는 면적 하나 나오실 거고, 자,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자, 삼각형의 넓이 나왔으니까 얘는 사 알분의 에이비씨 이거랑 똑같아야 되죠? 그래서 에이비씨 아니까 사 알 구할 수 있, R 구할 수 있겠죠? R은 구해주시면 되고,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자, 요 안에 내접원이 있을 거고 반지름이 있을 건데 얘 어떻게 하면 돼? 이분의 일에 자, 오 더하기 팔 더하기 칠에 내접원의 반지름 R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구할 수 있겠죠? 구하면 루트 삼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거는 자, 해보세요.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거기 뭐가 나오냐면은 자, 십삼, 십사가 있는데 자, 이건 쉬운 거니까 빠르게 해결을 해볼게. 자, 십삼, 십사 빠르게 해결하고 일일 테스트를 좀 봅시다. 자, 십삼 번 보시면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자, 평행사변형이 그려져 계신데 자, 이 길이가 십이고 이 길이가 지금 팔이라고 합니다. 자, 그때 각 A의 크기를 보래. 각 A는 여기야. 이 면적이 지금 몇이라 하면 사십이야. 그럼 사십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분의 일에 팔 곱하기 십에 그 다음 사인 끼인 각 A 이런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다. 이렇게 해서 나온 거죠? 그럼 넣어놔주고 놓아주시면 얘가 지금 사인 A가 이분의 일이 나오셔야 되니까 자, 사인은 저기 누가 봐도 예각이죠? 이분의 일이 나오려면 A는 몇 도? 삼십 도.
삼십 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십사 번. 자, 어떻게 돼 있냐면 무지성으로 등변사다리꼴이라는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은 여기 여기가 같은 거죠? 오케이. 다음 여기 두 개 길이가 같으니까 자, 이렇게 대각을 긋고 대각을 그었어요. 자, 이건 중삼 때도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습니다. 등변사다리꼴의 특징은. 자, 그랬을 때 얘네 둘이 이루는 각이 삼십 도래. 여기 이루는 각이 삼십 도래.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저 사다리꼴의 면적을 구하래. 오케이? 근데 여기 대각선의 길이가 육이라 그랬어. 얘가 육이면 반대쪽도 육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이분의 일의 대각선 길이는 육 곱하기 육에 사인 삼십 도 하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삼, 여기서도 삼, 삼, 삼은 얼마? 구가 되시겠죠? 그래서 답은 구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일 테스트 보겠습니다. 띠리링.